예, 지금이 제 시계로 아까 저기 아라길에서 그 극장 옆에서 오후 한 시인가 출발했는데 지금이 한 시 사십 분. 그 늦지 않다고 생각하는데도 의외로 오래 걸립니다. 어, 이게 동산정이라는 정자인데 아까 저쪽에 그 능선에서 봤을 때 그 크게 보이던 그 한옥 그게 맞네요. 어, 여기서부터 이제 저는 함안역까지 가면 이제 코스가 끝나는 건데, 여기서 함안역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 사십 분 걸리고 휴식 십 분, 동산정 대사교를 건너서 함안역 동편 횡단보도. 예, 여기서 다행히 이쪽 지금 건너온 다리를 건너지는 않고요. 요 이렇게 데크 보도가 있는 모양이네요. 성산 아트빌 대사교로 해서 이렇게 동산정 대사교 건너서 동편 횡단보도. 예. 근데 남은 구간은 뭐 심플한데 그것도 이 점 이 킬로미터, 예, 사십 분으로 설정되어 있네요. 아이고, 별로 이렇게 느린 것 같진 않은데 <laughs> 시간이 많이 갔어요. 지금 벌써 뭡니까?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다섯 시간 반? 뭐 그건 그렇고, 동산정. 에, 성산 광평 이씨, 성산 광평 이씨, 정무공 동산 선생 휘호성의 유적지다. 공의 상조는 고려 사제동정 휘 무제이고 사세손인 고대 명신 삼중대광 광평균 휘능은 공의 오대조. 세종 정미년에 무과에 급제하여 사십 년간 나라에 봉직했고, 정헌대부 병조판서 겸, 아, 무과에 급제해도 판서까지 됐네요. 오이도 총부동, 총부도총관 등을 마감했다. 아, 난 무과로는 저렇게까지 못 올라가는 줄 알았더니 무과로 해서 판사가 됐구나. 이게 친필 무용청계 네 글자, 무, 용, 청계를 휘호하여. 근데 과연 무관들이 올라갔나 판서에? 평안도 절제사 최윤덕 장군의 부장으로 연족 정벌 이신근 참여하여 백전불피 장군. 세조 십삼 년에 칠십일 세로 돌아가시자 정무라는 시호를 올렸다. 공은 그만두고 만년에 물죽 공시좋은 사만지에게 대명지 청년 손자인 옥포만호 희조가 공의 높은 덕을 기리기 위해 에, 초정으로 단장하고 동산정이라 이름하였다. 천오백오 년에. 천구백삼십오 년에 정면 네 칸, 측면 두 칸에 현금을 중건하여 경상남도 문화재 사백사십일 호. 공은 김, 금산, 지금의 김천에 살았으나 경상도 관찰사 이주 참의를 지낸 함안 공주씨 안여경에 살게 된 연유로 동지산에서 그때부터 후손들은 검암에 세거하게 되었다. 동산정 앞에 국가지정 보호수 느티나무도 공이 심었다고 한다. 요, 요거죠, 요거. 어, 그러니까 정무공 동산.
이호성. 이호성의 유적지구만, 이호성. 예. 호헌처사 성산 이공적비 검암이라. 여기 보면 정무공 동산 이선생 탄생 육백 주년 기념 표석이라, 동산정이라. 예, 천구백구십팔 년. 음. 예. 여기 이제 동산정이, 예, 여기 도착하기 전에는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마지막, 예, 기착지가 되겠습니다. 뭐 시간상으로도 뭐 남는 시간이 나오면 어떡하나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뭐 별 필요 없는 생각이었고요. 저쪽에 저 집도 범상한 집이 아닌데요. 어, 뭔가 어디 여기저기 이 시들의 뭐 종가나 되는 모양이다. 아, 저기 앞에 뭐가 안내문이 있는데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동산정의 이제 마지막인데, 여기 이제 보호수인데, 예, 수령이 육백사십 년. 아, 대단하다. 예, 수고 십오 미터. 예, 느티나무인데 육백사십 년이나 됐군요. 예, 여기까지 왔으니까 언제 또 여기 오겠습니까? 예, 한번 가봐야죠. 안에는 못 들어가더라도 겉에 글이라도 한번 읽고 와야지. 예. 예. 검곡서원이라고 되어 있구나. 검곡서원이구나. 검곡서원. 예, 서원이네, 서원. 예. 향교가 아니고 서원. 서원이면 이제 프라이빗 스쿨. 예. 서원인데, 아, 그냥 거의 뭐 작은 궁궐, 굉장히 격조 높은, 예, 그런 분위기를 풍기고 있군요. 예. 여기가 강도문이라, 강도문이라. 한글로 발음은 좀 그렇긴 한데 뜻은 좋은 뜻이죠. 황곡서당과 경연사, 황곡서당이네. 어, 아까 황곡서당이었던가? 황곡 이칭 선생의 구거이다. 선생은 이곳에 유유자적한 나날을 보내며 틈틈이 제자를 길렀다. 조방, 유유복, 박진영, 나익남. 이칭. 그 이칭 선생도 결국은 정무공 이호성 장군의 자손이 아닌가 싶네요. 네, 황곡서원. 이 황곡서당은 황곡 이칭의 유지이다. 동지산, 여기 산이 동지산이구나.
아, 그렇군요. 동산 휘호성, 이호성 장군의 현손이다. 아버지 사헌은 창신교위 충무위 부사직. 네. 퇴계하고 남명 양선생한테서 배웠다. 황목 선생, 황목 선생. 네. 근데 벼슬은 잠깐 했고요. 그 외에는 이제 벼슬을 내려도 오래 하지 않고 그냥 그냥 물러났다고 했네. 옛날에는 그런 분들이 많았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벼슬이 뜻이 없어서 또 그래서 이제 그냥 명예직으로만, 예, 그렇게 벼슬을 하고 뭐 이런 경우도 많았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 함안 충순당. 예, 함안 충순당이라고 되어 있네요. 충순당. 예, 경상남도 문화재 자료 오백삼십 호. 임진왜란 때 의병을 모집하여 김해성, 김해성 전투 참전했다 순국과 병장 이령을 기리고자 국가의 성을 지킬 것이며 의상 도망갈 수 없다. 호는 충순당이고 이름은 영이다. 예, 다 그러니까 이쪽에 그 이호성 장군의 후손들이군요. 어, 다 무과를 많이 하셨네요. 근데 또 문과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예, 황곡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충순당이라. 아하, 동래성이 함락된 소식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백여 명의 의병을 모집해 김해성으로 달려왔다. 임진왜란 의병의 효시이다. 동문수장으로 쓰나 미국 수성 의불가거라. 아하, 김해성이 함락될 때 전사했구나. 성산 광평이씨 충순당 종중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 그러니까 최초로 의병을 일으키시고, 어, 김해성에서 순국하신 어르신이군요. 음, 들어갈 수 있나? 문 열어놓은 거 보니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음. 어허.
이렇게 또 이런 그 사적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잠깐만이라 이렇게, 예. 잘은 모르지만, 음, 충순당 사적비. 참, 그러니까 아닌 것 같아도 국난이 벌어지면 이렇게 다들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던지는 분들이 계세요. 참 가슴 찡한 성인사. 예, 여기 작은 사당이구나. 예, 성인사. 예. 이렇게 참 이런 분들이, 이런 어르신들이 계시니까 나라가 어쨌든 간에 그래도 난리를 겪고도 그냥 꾸려졌던 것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충순당 교지라고 되어 있고요. 예. 여기가 이제 황곡서원. 황곡서원. 저걸 내가 뭐라고 읽었죠? 처음에 황곡이라고 내가 못 읽었고, 그래서 자격 밑에 어, 황제 임금왕자는 잘 안 쓰는 글자라. 예, 아, 검암정사, 어? 검암정사. 탐망, 추원, 불금, 상로지감이라. 그러니까 이런 주련에 쓰이는 글자들은 보통 때는 잘 안 쓰이는 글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마 그게 제 생각에는 어떤 그 작가의 감정과 감상, 네, 그런 걸 나타내기 위한, 예, 그래서 이제 희귀한 자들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또 온도 한번 맞춰야 될 것 같고, 음. 보통 사람들이 아주 쉽게 이야기는 어렵고, 당시에 어떤 그 지식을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일단 되어야, 예. 여기도 작은 정자인데 여기는 편액이 없네. 예. 다 의미가 따로 의미가 있을 텐데, 예. 편액이 없어요. 경현사, 경현사구나. 경현사, 경현사. 경치할 때 경자에 현자할 때 현자, 경현사. 예, 경현사. 그러니까 황곡서원, 여기가 이제 말하자면, 에, 그 공부하는 데고, 여기는 이제 그 이 서원에서 모시는 사당이고, 그렇게 된 거군요. 음, 이거 동산정만 생각하고 왔다가 이런 사적들을 보고 돌아가게 되네요. 음. 동산정이 이제 저쪽에 있는 거고요. 왜 이런 귀중한 유물 유적들이 있는데 한마디도 없냐? 한마디도 설명 안 해놓고. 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관리 목적상 동영상을 끊어보고 저 동산정에 가서 다시 촬영하겠습니다.